1894년 일어난 동학농민운동이 현재 우리나라에서 논란입니다. 그 이유는 전북도에서 그 유족들에게 매월 10만원씩 나눠준다는 것인데요. 전북도는 해당 협의 중인 사항은 명예회복 차원이라고 덧붙였습니다. 해당하는 대상자로 자녀, 손자녀, 증손자녀까지 포함하여 915명 정도에게 매월 10만원씩 연간 10억 9,800만원의 예산이 들 것으로 예상하였습니다. 정읍시는 이미 20년도부터 시행했으며 90명에게 10만원씩 지급하는 중입니다. 이에 반대 입장은 역사를 너무 거슬러 올라가는 것은 과도하며 박근혜 전 대통령도 해당 혜택에 해당하고 안중근 의사의 가문은 이를 진압한 가문으로 가네러지는 모순이 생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. 그 외에도 갖가지 역사적 사건에 대해서도 지원금을 달라는 여러 의견들이 있었습니다. 찬성으로는 독립운동의 모태가 되었으며 유족수당은 필요하다는 의견이 있었습니다. 131년 전 동학농민운동의 유족들에게 나눠줄 국민세금 약 11억 원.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